안녕하세요. 혼자서 잘 노는 한지예입니다. 오늘은 연주 영상이 아니라 다른 설명을 좀 드리고자 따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제가 그동안 몸이 좀 안 좋아서 연주 영상을 원활하게 올릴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꾸준히 악보 문의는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블로그를 본의 아니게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. 블로그에 오픈될 내용들은 일단은 제가 편곡한 악보들 위주가 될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도 저작권 관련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도 문제가 없는 악보들만 선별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라서 거기 올라와 있는 악보 외에 다른 악보가 필요하시면 저한테 메일이나 따로 문의를 해주셔야 할 것 같고요. 그 외에 클래식곡, 대부분 클래식곡이 될 것 같은데 클래식곡 위주의 악보들은 웬만하면은 다 오픈을 해드릴 생각이에요. 그런데 만약에 장수가 너무 많다거나 아니면 연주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실효성이 좀 떨어지는 악보들은 또 킵해 둘 예정이라서 따로 필요하신 분들은 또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악보들 아마추어 연주자분들 기준으로 해서 난이도까지 설명을 다 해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나랑 조금 실력이 맞지 않은 사람들이랑도 합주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고 제가 연주해 놓은 영상에 대한 악보들만 올라올 거니까 연주도 참고해 주시고 즐겁게 즐겁게 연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